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영혼과 육신과 또 가정과 하시는 일에 충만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오늘 본문이 좀 길죠. 길되 이 세 본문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크게 어, 세 가지 이야기입니다. 세 가지 이야기. 근데 세 가지 이야기가 결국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한 가지 이야기가 뭐냐? 한마디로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무엇을 하지 마라. 은밀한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은, 너희 아버지 하나님은 항상 보고 계시니 그 아버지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행동하고 살아가라. 특히 우리의 신앙의 활동을 하라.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오늘날은 자기 피알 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든지 자기 자신을 알리려고 노력하는 것이 오늘 현대세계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정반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예가 뭐냐면요. 우선 구제하는 것입니다. 육 장 이 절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여기 외식하는 말이요 세 번 다 들어갑니다. 오 절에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또 십육 절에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와 같이, 이렇게 해서 외식이 들어가는데, 외식이 뭐냐? 마음에는 없으면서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바로 외식입니다. 실제로 어, 그 일의 원래 목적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충성, 말씀의 순종에서 나오는 것인데, 그런데 원래 그 행위의 목적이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근데 이들이 실제로 바라는 목적은 뭐냐면, 효과는 뭐냐면요, 사람들한테 인정받기 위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외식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충성한 마음으로, 헌신하는 마음으로 해야 될 일을, 그게 아니고 당장 사람 눈에 잘 보이고 인정받기 위해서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다 외식이에요. 그 세 가지 든 예가 뭡니까? 먼저 구제할 때라는 것입니다. 구제할 때. 어, 남을 도울 때, 예. 아, 저 사람 정말 남을 많이 돕구나. 많은 돈으로 출연해서, 많은 돈을 출연해서 남을 돕구나. 아, 저 사람 정말 마음씨가 너그럽고 사랑이 많은 사람이구나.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인정받기 원한다는 겁니다. 예. 어, 실제로 연말에 되면요, 어떻게, 어, 어떤 여러 단체들에 가서 사진을 찍습니다. 옆에 가득 쌓아놓고 관계자들 다 나와서 사진을 찍는 모습을 볼 것입니다. 특히 그, 그 집 없는 아이들 모여 사는 그런 집에 또 아이들 대표도 옆에 세워놔요. 예. 참 아이들 입장에서는 별로 기분이 안 좋을 겁니다. 그죠? 예, 그렇습니다. 결국 뭐냐면은 외식하는 이 말씀에 해당되는 거죠. 물론 증거를 삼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한편으로 보면은 그냥 사진 찍고 가는 거예요. 예, 사진이 목적이죠. 뭐냐면 우리가 할 일을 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하면서도 그렇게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 삶 속에는 이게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비단 남을 도와주는 일뿐이겠습니까? 여기 또 기도하는 게 나와 있어요. 기도. 기도, 구제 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성경의 원리를 충실하게 따라서 하는 일들이 기도와 구제와 세 번째는 뭡니까? 금식입니다. 실제로 신앙 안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신앙의 실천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데 신앙의 실천은 결국 누구를 위한 일입니까? 나 자신과 하나님 그 관계예요. 그런데 실제로는 이 사람들이 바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받기 위해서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만 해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기도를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그 열심히 하는 기도로 자랑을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외식하는 겁니다. 어, 누구 집사 기도 몇 시간 해요 하루에? 아이, 하루에 저 뭐 한 오 분 십 분밖에 못 합니다. 그래도 세 번을 합니다. 바쁠 때마다 기도하니까요. <laughs> 야식 먹을 때도 하니까 네 번 합니다. 뭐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기도합니까? 어? 내처럼 오전에 한 시간, 오후에 한 시간, 자기 전에 한 시간, 세 시간을 해야지. 아, 그래요. <laughs> 우리 목사님들도, 우리 목사님도 그래 기도 많이 안 하시던데. 목사도 내보다 다 낮아요. <laughs> 이렇게 말하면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아, 기도 말하는 건 참 좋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고 또 그분이 공급하시는 힘과 능력과 은혜로서 오늘날을 이겨가는 너무너무 소중한 겁니다. 그런데 그게 초점 맞추기보다는 아이고 내가 집사인데 내가 세 시간 했는데 우리 권사는 몇 시간 했다고? 어? 아, 내가 이제 믿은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내가 하루에 세 시간 하는데 아니 삼십 년 된 저 권사는 몇 시간 하나? 뭐 저 집사는 몇 시간 하나? 이렇게 따진다면 그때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그거 뒤에서 누가 조장하는지 아세요?
사탄.
맞습니다. 아이고, 집사님 잘 아십니다. 바로 사탄이 기도 시큰하게 해놓고 그 뒤에서 사탄이 조장하는 겁니다. 아예 기도할 때도 조장합니다. 어떻게 해요? 야, 기도 시간 많이 채워라. 어, 누구 집사보다 많이 채우고 심지어는 야, 목사 하루 기도 한 시간밖에 안 하는데 목사보다는 많이 해야지 네가 뭐 이렇게 한다면 그거는 하나님 보고 하는 것이 아니고 비교해서 하고 사람한테 인정받고 잘 보이고 기도를 통해서 기도에 대해서는 내가 최고다, 일 등이다 뭐 이런 철저하게 인간적인 생각을 갖고 하는 기도는요, 그 배후에 마귀가 있습니다. 마귀가 있습니다. 외식하는 그 뒤에 누가 있습니까? 마귀가 있습니다. 아, 목사님, 그 외식하는 게 인간의 본성인데 맞습니다. 인간의 본성 뒤에 마귀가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순수한 본성. 예를 들어서 맛있게 먹습니다. 아이고, 오늘 적당히 먹었네요. 아, 기분 좋게 잘 먹었습니다. 끝났습니다. 배가 부릅니다. 아, 그래도 저 맛있는 거 더 먹어야겠다 싶어서 배부를 때도 또 먹고 또 먹고 해서 소화제 가져오라. 그거 뒤에 누가 있습니까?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사실 마귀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나와 동행합니다. 내 약점을 보이면 바로 그 약점을 파고들어서 섭섭한 마음을 두고 미워하는 마음을 주고 싫어하는 마음을 두고 부정하는 마음을 주는 것이 바로 마귀입니다. 마귀는 평생 나와 동행하고 있습니다. 성령만 동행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 자, 그래서 기도할 때도 그렇게 하랍니다. 육 절 보세요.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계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요. 이 골방이 뭐냐면요. 골방. 골방이 뭔지 우리 말로는 잘 이해를 못해요. 예, 그 당시에 있었던 거니까. 아마 지금으로 말하면은, 어, 이 원어로 보면은 창고 같은 거랍니다. 그러면 이 골방의 특징은 뭐냐? 딴 게 아니고 문입니다. 문. 문. 문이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이 방은 문이 있는 방이라서 딱 들어가서 문을 닫아버리면은 바깥에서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한테 보이지 않도록 해라. 뭐 남한테 볼 수도 있습니다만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과의 너의 관계에 초점을 맞추지 네 기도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임으로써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 말을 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당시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길거리에서 기도합니다. 예, 잘난 사람들, 높은 사람들 길거리에서 기도해요. 아, 길거리에서 손을 들고 크게 소리 질러 기도합니다. 그럼 사람들 다 보지요. 어, 저 사람 기도하구나. 아, 저 바리새인. 바리새인. 지금 우리가 바리새인 그러면 어떤 의미입니까? 아주 형식주의적이고 또 자아도취적이고 저것만 잘났다고 생각하는 뭐 그런 집단 이렇게 우리는 인식 박혀 있습니다만 그때의 바리새인은 누굽니까? 예, 지도자. 야, 높은 분, 예, 잘난 분, 뛰어난 분, 돈 많은 분, 뭐 모든 게 다 좋, 좋다는 의미예요. 그냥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왜요? 많은 사람들에게 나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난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보이기 위한다는 것입니다. 어, 제가 몇 번 예를 든 신성종 목사님께서 어, 내가, 내가 본 지옥과 천국이라는 그 책에 보면 지옥에 가면요. 지옥은 삼 층으로 구분되어 있다고 그 책에 나옵니다. 말하자면 지하 일 층, 이 층, 삼 층이죠. 지하 삼 층이 가장 지독한 지옥입니다. 그 삼 층에 가니까 누가 있더라고요? 아이고, 저 총회장 하신 분이 있고 아주 이 개척을 해서 크게 성공을 한 그런 목사님들이 다 거기 있더라는 거예요. 그 이 신성종 목사님은 어, 충현교회 담임 목사님이셨고, 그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어, 신학대학 중에 하나인 합동 총신대학교 어, 대학원장을 지낸 신학자이고 또 목사예요. 예, 책도 많이 썼어요. 그분이 전생은 대부분 교과서예요. 교과서적인 책을 썼어요.
그런데 이제 <laughs> 말년에 아주 조그마한 책을 한번 썼어요. 내가 본 지옥과 천국이라 그런 책. 그런데 이제 이 하나님께서 이, 이 목사님을 환상 또는 입신 뭐 그런 걸로 통해 가지고 지옥과 천국으로 데려가신 이야기입니다. 그 지옥 가서 뭘 봤냐면은 지옥 밑바닥에 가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아는 사람들. 아마 그 목사님 굉장히 충격받았을 겁니다. 나도 저리 될 수 있겠다. 내가 아는 존경하는 뛰어난 훌륭한 목사님들이 다 저기 있다면은 나라고 예외될 수 있느냐. 사실 그 목사님은 그 사건 이후에 이 삶이 변했습니다. 예, 삶이 변했. 완전히 다른, 다른 시각으로, 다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인지, 예, 완전히 생각을 바꿨어요. 근데 거기에 보면은 저분, 저 어마어마하게 큰 교회를 개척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주님 품으로 인도한 저 목사님이 왜 저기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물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돈을 줬는데 지 돈인 줄 알고 지 자식들 유학 보내고 호합한 유학이겠죠. 그렇게 자기를 위해서 흥청망청 다 썼다는 거예요. 저분은 총회장까지 지낸 분인데 이 합동측 총회장 쭈르륵 보면 지옥 가는 목사 누구 있을 겁니다. 아마 그 일 년마다 총회장은 일 년 임기거든요. 그 쭈르륵 보면은 최근 몇십 년 사이에 있었던 일이겠죠. 그죠? 뭐 한 십 년에 이십 년 사이에 아마 지옥 가 있을 겁니다. 그분이. 뭐 그런데 그 책을 우리는 백 퍼센트 믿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그 본질, 핵심, 핵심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뭐냐면은, 어, 저리 분은 총회장 지내신 훌륭한 목사님인데 왜 저 지옥에 가 있습니까? 아, 이렇게 물어요. 물으니까 그 지옥을 안내하는 분, 그 사람도 목사예요. 근데 그 문맥을 보면은 제가 이해하기로는 북한 봉수교회나 칠골교회 목사인데 죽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이렇게 있네. 아마 그 구체적으로 이름은 말 못해요. 이름을 말하면은 명예훼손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문제가 될, 법적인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름은 말 안 했는데 그 문맥상 이렇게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힌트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북한 그 형식적인 교회의 목사님 하셨다가 돌아가신 분이에요. 왜 있습니까? 이래 물어요. 총회장 하면서 모든 뭐를요? 권세, 권위, 명예를 누렸다. 이미 받을 것을 다 받았다. 여기 계속 그 이야기 나오거든요. 받을 것 다 받았다는 이야기 나옵니다. 혹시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나는 요만큼 안 주냐? 내가 저 김집사한테 이렇게 이렇게 내가 정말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심장으로 저렇게 해줬는데, 아, 이제 김집사는 내 어릴 때 요만큼도 안 해주나? 고나 내 기도할게 이 말만 한마디밖에 안 해나?
이렇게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뻐하십시오. 그때. 왜요?
아멘.
예, 하늘에 쌓여있으니까, 하늘에 쌓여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그걸 몰라요. 만약에 다 갚음을 받아버렸다. 그럼 왜 됩니까? 받을 거 이미 다 받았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는 주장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 사랑을 많이 베풀었습니까? 누구한테 정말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뭐 여러 가지 많이 베풀었습니까? 그리고 받지 못했습니까? 기뻐하십시오. 여기 나이 드신 분들은 내 부조했는데 못 받았다. <laughs> 그게 좋습니다. 예, 부조 많이 하시고 돌려받지 마십시오. 차라리 그게 낫습니다. 부조할 때도 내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예수님 마음으로 내가 드린다. 못 받아도 좋다. 못 받으면, 못 받으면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교회 안에서 누구를 돕거나 누구를 위하여 기도할 때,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베풀 때 나중에 돌려받지 못했다고 절대 섭섭해하지 마세요. 그것이 오히려 하늘에 사는 것이라는 것이 오늘 이 십팔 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아멘.
예, 하나님께서 은밀한 가운데 다 보시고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서 받아봤다. 그러면 살아난 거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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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가지고 다 받아버렸다. 끝나요. 더 받아버렸다. 오히려 마이너스 내려갑니다. 예, 영에서 마이너스 내려갑니다. 예, 그렇습니다. 없더라도 베푸십시오. 그것이 하늘에 사는 일이고, 없는 가운데 베푸는 것이요, 하늘에서 훨씬 더 많이 사는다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아멘.
예, 두렙돈 과부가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렙돈 두 개를 헌금을 했어요. 그런데 그 렙돈 두 개는 오늘날 많이 쳐봐도 오늘날 가치로요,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렙돈, 렙돈 한 개가 오백 원에서 천 원 가치예요, 오늘날. 두 개니까 천 원, 천 원에서 이천 원 가치죠. 많이 잡아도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헌금한 그 헌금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부자들이 많은 돈을 헌금했는데 그 모든 것보다 더 하늘에 크게 쌓였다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없는 가운데 하면 할수록 그것은 하나님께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훨씬 더 크게 인정받고 쌓아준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 베풀고 돌려받지 못했다면 오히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laughs> 예, 예, 이제 그렇게 받을 거 받았고, 뭐, 그리고 이제 그것 때문에 지옥 간 건 아니겠죠. 다른 건 있습니다만은 이미 받을 걸 다 받았다고 그 책에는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받을 거 다 안 받아도 됩니다. 특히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베푼 것은 받을 생각을 아예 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아멘.
십육 절부터는 이제 금식하는 것이 나옵니다. 금식. 우리, 우리 성도님들 금식 해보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하루 이상 금식해보세요. 한 끼는 빼고요. 하루 이상 금식해보시면.
아이고, 이래 적습니까? 안 되겠네요. 우리 금식의 날을 정, 참 정, 선포하고 딱 하루만, 다 힘들 테니까 하루만 금식하는 날로 한번 해봐야겠어요. 여섯 분 준비됐나요? 하루 준비됐나요? 대답, 예, 고개를 끄덕끄덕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감동 주시면은, 예, 언제 한번 해봐요. 하루만. 그 금식의 좋은 점은 뭐냐면요. 아, 그, 이게 우리 이 젊은 층들 있잖아요. 젊은 층들은 우리가 나이 든 사람들이, 뭐, 저도 육십 년대생이지만, 어, 육십 년대, 칠십 년대만 하더라도 사는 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굉장히 어려웠어요. 어려웠고, 어, 사실 이 소고기 먹는 것은요, 뭐 저희 집은 못 살아 그런지 몰라도 명절 딱 소고기 먹습니다. 예. 돼지고기로 어떻게 먹는지 아세요? 지금은 구워 먹지요. 그때는 국 끓여 먹었습니다. 어, 국 끓여 먹고, 그 대신 저는 고래고기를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지금 비싼 고래고기를 많이 먹었습니다. 제 출신이 바닷가고 거기에서 고래를 잡았고 고래떼가 세 대가 있었어요. 그래서 고래는 많이 먹었습니다. 그 당시 고래고기값이 딱 돼지고기값, 그 당시 돼지고기값하고 거의 비슷했습니다. 소고기는 꿈도 못 꿉니다.
지금 지금 비싸잖아요.
지금은 많이 비싸죠.
어, 고래고기.
예. 아, 그랬는데 고기 구워 먹는 건 상상도 못합니다. 고래고기도 <laughs> 국 끓여 먹습니다. 소고기도 국 끓여 먹습니다. 다 고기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아이들은요, 안 그렇잖아요. 생각이 완전히 다른 겁니다. 완전히 달라요. 바로 그러한 차이로 말미암아서 결국은 현실을 인식하는 것이 완전히 다릅니다. 예, 출발점이 다른 거예요. 무엇을, 무엇을 경험했느냐. 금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식을 실제로 한 하루쯤 해보면요, 한 세 끼째는 굉장히 배고픕니다. 굉장히 배고파요. 배고파가지고 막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어떤 사람은 힘이 쭉 빠져가지고요, 기력이 없습니다. 예, 뭐 그럴 수도 있고 또 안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뭐 한 세 끼가 아니고 삼 일을 굶어도 배 안 고프다는 사람도 뭐 있긴 있는데, 굉장히 그러면은 뭘 느낄 수 있느냐? 옛날 배고팠던 시절 또는 어, 그, 그 지금 어렵게 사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뭐 우리 대한민국에는 그런 사람들이 잘 없습니다만은 저 북한 또 저 삼세계 엄청나게 어려워서 굶어 죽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들의 예, 심정을 한순간이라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 거예요. 그 배 안 고파 보면 몰라요. 그러니까 육십, 칠십 년대를 살아보지 않는 사람, 아는 오 세 젊은이들은 그때 삶을 몰라요. 예. 저희 동네는 배 나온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딱 한 분 있었어요. 그래서 별명이 사장이었어요. 성을 붙여가 뭐 사장 그렇게 불렀어요. 그 덩치가 좀 이랬어요. 왜 그런지 몰라도 뭐 덩치가 좀 이렇게 좋았어요.
다른 분들은요, 날씬했습니다. 날렵했어요. 배 나온 사람이 없었고 날렵했습니다. 그게 우리가 어렸을 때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다르다는 거예요. 무엇을 경험했냐가 다르다. 그러니까 이 금식의 경험도 굉장히 여러모로 유익합니다. 나중에 한번 우리 교회 전체가 해보는 그런 금식의 날을 한번 가져보기를 소원합니다. 자, 금식할 때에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마라. 참 이 이스라엘, 그 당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유대인들은 정말 철저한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금식 안 하잖아요. 우리 바리새인들은 다 금식하는데 당신 제자들은 왜 금식 안 합니까? 요한의 제자들도 금식 안 하는데 하면서 이렇게 따져 묻습니다. 그런 게 있어요. 그럼 왜 그러느냐? 저 사람들은 일주일에 이틀 금식해요. 월요일과 목요일 금식해요. 아, 정말 힘들겠죠? 예. 말, 요즘 유행하는 간헐적 금식은 확실히 하고 있네요. 어쨌든 하루에 이틀을 금식했습니다. 다른 말로 철저한 그 어떤, 어, 자기를 죽이고 자기의 어떤 욕망, 먹고 싶은 욕망을 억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간다는 그러한 뜻이 충만했어요. 근데 그게 핵심이에요. 나의 욕망을 죽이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인정하는 건데, 실제로는 이걸 함으로써 어떻게 합니까? 내 지금 금식하고 있다. 내 얼굴 보이지? 내 힘 하나도 없다. 아이고 어지러워라 하면서 슬픈 기색으로, 아픈 기색으로, 힘없는 기색으로, 예, 이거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뭡니까? 결국 사람들한테 잘 보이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물론 그 당시 모든 사람이 금식한 거 아닙니다. 말하자면 종교 지도자들, 종교에 앞선 사람들. 뭐 예수님도 말하자면 새로운 종교의 지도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신 제자들 왜 안 하느냐? 당신이 우두머리고 당신 제자들도 말하자면 높은, 말하자면 당신이 종교 지도자면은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인데 왜 제자들 안 하느냐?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다른 제자들은 하는데, 바리새인 제자들도 하는데, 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핵심 뭡니까? 금식의 핵심? 예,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나의 욕망을 죽인다는 그 표시로 하나님께 내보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왜 금식했습니까? 나는 금식하는 신실한 유대인이다. 나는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다. 나를 좀 봐달라 이거예요. 근데 예수님 대답 뭡니까? 야, 깨끗하게 씻고 머리에 기름 발라가지고 유리 반짝반짝 나가지고 전혀 금식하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게 하라. 하지만 눈은 아세요? 은밀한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은 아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만 아시면 되지 사람들을 알게 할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이 성경의 원리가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는 어떻게 적용됩니까? 자, 우리 삶 속에 한번 보십시오. 특히 우리 사회생활 열심히 하는 우리, 어, 우리 정 집사님. 많은 사람 만나잖아요. 어떤 사람은 끊임없이 자기를 어필해요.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묵묵히 성실하게 자기 일을 수행해요. 나중에 일 년, 이 년 교제 끝내, 끝나고 그 사람을 충분히 파악한다면 저 허풍쟁이, 말이 앞선 사람, 아 정말 믿을 사람, 믿을 만한 사람, 신실한 사람, 그런 경우 많이 있지요. 누가 신뢰를 갑니까? 뭐 당연히 말할 것도 없지요, 집사님. 그죠? 예, 맞습니다. 우리 집사님은 후자지요.
어, 전자예요.
<laughs> 예. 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쓰시네요. 아주 좋은 자세입니다. <laughs>
그런데요.
예.
후자가 되려고 노력을 하는데 후자가
아, 우리 인생이 원래 그런 존재입니다. 그 목표를 정해놓고 그런 쪽으로 나가는 거죠. 기도하면서. 그게, 그게 정답입니다. 예, 저는 후자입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이 앞에 선 사람이에요. <laughs> 그래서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만 아시면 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다 드러나요. 시간이 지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다 아세요. 예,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은 적각하시고 사람은 시간이 걸릴지라도 반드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 그렇게 알고 난 다음에 누구한테 신뢰를 주겠습니까? 뭐 당연히 후자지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바로 그게 우리의 삶의 모습이고 그것이, 그것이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요, 너무나도 잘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신실한 사람, 변함없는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 저 사람이라면 신뢰할 수 있다. 내가 십 년을 교제했는데 보통 사람과 같지 않다. 정말 말은 신중하게 하지만 자기가 내뱉은 말은 책임지는 멋진 사람이다. 신용할 수 있는 사람이다. 바로 그런 거예요. 결국 이 성경의 원리는요, 이 사회 속에서도 그냥 적용됩니다. 그냥 적용됩니다. 자연스럽게 적용된다는 겁니다. 단지 바로 적효가 나타나지 않아 문제일 뿐이지 시간이 가면 반드시 그 결과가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 바로 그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드러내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성경에 보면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등불을 켜서 등대 위에 두지 이 뭐 소쿠리, 바구니 속에 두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뭐냐면은 작은 등불들입니다. 우리가 작은 등불인데 우리가 우리의 빛을 발할 준비가 딱 돼 있으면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불을 다 우리의 등불에 불을 켜줍니다. 이 등불을 어디 옵니까? 이 방을 밝게 하는 등장대 위에, 등대 위에 딱 올립니다. 그러면 그 방을 밝힙니다. 그런데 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습니다. 말뚝 아래 두지 않습니다. 말뚝 아래 두면 빛이 안 나가서 어둡잖아요. 켜나마나 하잖아요. 그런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누굽니까? 우리는 등불.
주님은 바로 등불을 켜시, 켜셔서 방안을 밝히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요, 자기를 자기 스스로 드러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드러내실 때까지 하나님은 어떻게 드러내십니까? 다양스럽게 사람들한테 평판으로 인정받게 합니다. 하루 이틀 만에 만나지만 일 년, 이 년 지나면 저 사람은 믿을 만하다, 저 사람은 확신한다, 이렇게 되어서 결국 그 사람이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번지르르 말만 해서 남한테 잘 보이는 행동만 해서 잘 보이고 인정받았다 하더라도 그 인정은 또 오래 못 갑니다. 일, 이 년은 인정받을 수 있어도 십 년, 이십 년 후에는요, 그 사람은 신용 없는 사람, 말만 번지르르하는 사람, 성경적 표현을 빌리자면 외식하는 사람으로 낙인찍힌다는 것입니다. 결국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젊은이들요, 아직 이제 이십 대 초반인데 아직 많은 살아갈 날이 있어요. 우리 이제 오십 대들, 육십 대들이 바라보면 어떠한 생각이 드냐면요, 마치 여러분들은 젊었을 때가 인생의 전부고 모든 것이라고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우리 때는요, 사십 대도 인생이고 삼십 대도 인생이고 오십 대도 인생인 것입니다. 많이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좋은 게 좋은 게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말씀 따라 순종하며 진리 따라 살아가는 것이 최고의 여러분의 인생 방법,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네.
그것이 마침내 최고의 빛을 발할 때가 온다는 겁니다. 누가요? 주님께서 밝혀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내 자랑, 내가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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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나를 인정해 주지 않고 알아주지 않는다. 오히려 감사하십시오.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아시고 여러분의 다 갚아주시니까요. 오히려 더 감사하세요. 외식하지 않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겸손히 말씀에 따라 순종하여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를 드러내고 나의 잘못, 잘된 모습을 보이려는 이 끊임없는 욕망을 주님 아십니다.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제는 말씀의 본질 깨달아 알게 하시고 겸손히 나를 내려놓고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또 마침내 하나님께서 드러내신 그날을 바라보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